아직 한 발 남았다.
호행.
봉담 이지구는 경기 화성시 봉담읍에 위치한 택지지구입니다. 육아 특화단지에 걸맞게 단지 좌측으로 초중고 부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아래측으로는 화성세무서와 종합복지관이 위치하고 있으며 조금 더 아래쪽으로는 중심상가와 대형마트 부지가 있습니다. 조금 더 아래쪽으로는 상가주택들이 위치하고 있고 단지 우측으로는 초중교와 유치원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봉담 이지구 신혼희망타운을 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힐링 겸 부시와 함께 현재 저의 위치입니다. 영상 우측에 보이는 건물이 새마을금고 회관입니다. 신의타와는 약 이백 미터 남짓한 위치에 있습니다. 좌측 펜스가 쳐져 있는 곳은 화성세무서 부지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아파트는 그랑드비치와 봉담 힐스테이트입니다. 신의타 주출입구 바로 맞은편으로는 상리교회가 위치해 있습니다. 화성세무서와 새마을금고 회관의 사이에서 둘러본 전경입니다. 곳곳엔 봉담 이지구 신의타 추가 모집 예정 현수막이 붙어 있었습니다. 신의타와 화성세무서 사이에 있는 녹지입니다. 다음으로 신의타와 중흥 비원의 사이에 있는 연결도로입니다. 이 라인에 있던 펜스들이 철거되어 단지의 외관이 잘 보였습니다. 바로 정면에 보이는 곳이 육백일 동입니다. 우측으로는 주민 공동시설과 관리사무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곳곳엔 벤치들도 있어 주변 시설들이 참 잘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좌측으로는 신의타 육백이 동과 그 뒤로는 이편한 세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육백이 동의 전경과 공동현관문 외관입니다. 다음으로 신의타와 학교 부지 사이의 연결도로로 이동하겠습니다. 좌측이 신의타, 우측 펜스가 쳐져 있는 곳이 초중고교 부지의 라인입니다. 현재 저는 신의타와 초중교 부지 사이의 연결도로를 걷고 있습니다. 택지지구의 쾌적함과 최고의 입지를 갖춘 신의타가 만나니 정말 너무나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봉담 이지구 신이타의 시공사는 대우조선 해양건설이며 민간 브랜드명으로는 엘크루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디 하자 없는 신이타를 만들어주기를 이 영상을 빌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봉담 이지구의 시세를 견인해주고 있는 이편한 세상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편한 세상은 현재 케이비 시세 평균 오십구 기준 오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억 초중반대에 거래되었던 이편한 세상이 현재는 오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매물의 호가는 육억 초중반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민간 분양과 공공분양의 시세 형성에 있어서는 차이가 발생하겠지만 최소 실거래가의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따라간다 하여도 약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모두들 아시다시피 현재의 봉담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의 신분당선 봉담 연장 계획이 포함이 되었고 인천발 케이티엑스의 정차역인 어천역의 착공 등의 교통 호재는 물론 수영, 효행, 동화, 내리지구 등 봉담 아이씨를 기준으로 주거벨트를 형성 중입니다. 누구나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게 될 경기 화성시의 봉담 주거벨트에 선구자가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는 봉담을 진정 원하고 바라는 분께 돌아가길 기원하겠습니다. 봉담 이지구의 자랑 노노카페입니다. 우측에서 좌측 순으로 힐스테이트 그랑드 미채, 그리고 신혼희망타운, 마지막으로 이편한 세상이 웅장하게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봉담 이지구 신혼희망타운 주변 임장기를 마치며 봉담 이지구의 수연 초, 중 부근과 중심상가 상가주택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기재되어 있는 봉담 이지구 임장 영상을 시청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